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이 아침도 아버지 앞에 예배하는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본성은 죄를 좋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거부하지만 주님의 은혜로 성령님의 강권하심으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 자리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불러주셨으니 이제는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귀하게 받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여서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이런 나를 얼마나 사랑하여 주셨는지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깨닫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한 명도 그냥 돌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앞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훈계의 말씀, 가르치시는 말씀 듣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온전히 의탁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오늘은 마디가 있어야 자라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나무를 보면요, 굵기가 그렇게 굵지도 않고 길기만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센 바람이 불고 아무리 막 이렇게 휘청휘청 거려도요, 웬만해서는 부러지지 않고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 대나무가 어떻게 이렇게 단단하게 또 곧게 뻗어 자랄 수가 있을까? 그 비결이요, 대나무의 마디에 있답니다. 대나무는요, 어느 정도 자라나다가 성장하기를 멈추고요, 영양분을 축적을 한대요. 그럼 그때 마디가 생기는 거예요. 이 마디가 없으면 울퉁불퉁하지도 않고 매끄럽게 자라서 보기는 좋겠지만 비바람이 불고 충격이 가해지면 쉽게 부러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디가 있어서 외부의 힘을 감당을 하고 높이 자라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대나무의 원리에 착안을 해서 드럼통에요, 마디를 넣었대요. 처음에 기름을 넣는 이 드럼통을 만들었을 때에는 매끈한 원통으로 만들어서 약간의 충격이 가해지거나 굴리면 쉽게 부서졌는데, 누군가 대나무 마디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드럼통에 마디를 만들었더니 드럼통의 강도가 네 배가 더해졌다고 합니다. 마디는 우리가 보통 말할 때 고난과 아픔을 상징하는 것인데, 역설적으로 그 마디가 있어야 높고 튼튼하게 자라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 신앙의 성장에 있어서도 이런 마디가 꼭 필요합니다. 자라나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에 우리의 자아가 꺾이고 부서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의 죄를 처절하게 직면하고 말씀에 따라서 혼도 나면서 마디가 생겨야 우리가 영양분을 축적할 수 있고 단단하게 자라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였던 베드로와 가룟 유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에 의해서 수많은 마디를 가진 사람이었다면 유다는요, 마디 없이 뻗어나가다가 부러진 사람이었어요. 우리는 베드로에 대해서 잘 압니다. 어부였던 베드로는 열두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께 가장 먼저 발탁된 사람이고요. 예수님의 거의 모든 사역에 함께했습니다. 주님께서 걸으라고 하시니까 바다 위도 걸었고요. 몇 걸음 걷다가 바닷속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혼도 났어요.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을 해서 아주 큰 칭찬을 받기도 했지만 바로 그 다음에 예수님 절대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 안 된다고 반대를 하고 화를 내서 사단아 너 내 뒤로 물러가라 또 예수님께 혼도 났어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는 장면을 지켜보기도 했고 성경 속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실 때 가장 많은 대답을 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지켜드리겠다고 호언장담한 것도 베드로였고 실제로 주님께서 잡혀가셨을 때 칼을 빼들고 주님을 잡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공격했던 것도 베드로였어요. 베드로는 아주 열정이 많고 적극적인 사람이었고 그래서 그만큼 많이 드러나서 칭찬도 받은 사람이기도 했지만 그만큼 많이 깨지고 혼돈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삶의 굴곡이 굉장히 많은 마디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가룟 유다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유다는요, 성경에 보면 열심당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열심당은요, 말 그대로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로마에 대항해서 독립운동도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리새인들처럼 철저히 지켰습니다. 그리고 독립운동도 열심히 해서 언제나 칼을 품고 다녔대요. 칼을 품고 다니다가 길에서 우리로 치면 친일파 같은 사람들, 그런 매국노들을 만나면 그냥 찔러 죽이는 아주 그런 열정적인 사람들이었어요. 우리는 가룟 유다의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유다라고 하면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지만 그 당시에 열심당원은요, 또 그 당시에 제자 공동체 안에서 유다는요, 어, 무시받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굉장히 존경받고, 아, 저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야, 열정적이고 신실하고 일관된 사람이야 라고 인정받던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예수님의 공동체 안에서 유다가 돈 관리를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신뢰받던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아주 대놓고 유다에게 경고를 하시잖아요. 너 네가 파려고 했던 일들을 해라. 나를 팔려고 했던 거 어서 해라 라고 티가 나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 주변에 있던 제자들이요, 짐작을 못해요. 어, 유다가 설마 주님을 배신하겠어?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하지만 유다가 그럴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해요. 무슨 말이냐? 유다가 그만큼 신뢰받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유다의 진짜 속 마음은 어땠을까요? 성경학자들은 유다가 열심당원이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정치적인 목적을 갖고 주님을 따랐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우리를 로마에서 건져줄 수 있는 분, 이스라엘의 독립을 가져올 혁명대장으로 생각하고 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유다의 기대가 꺾이기 시작합니다. 유다가 주님께서 베푸시는 수많은 기적들을 보았을 때 예수님은 충분히 로마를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있는 분인데 이분이요, 독립운동을 안 하는 거예요. 유다의 생각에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쳐주셨던 것 그 힘으로 로마의 군대와 싸웠다면 아마 이거는 무적의 군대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오병이어를 일으키셨던 그 능력으로 로마와 싸우는 열심당원들에게 식량을 공급해 주실 수 있었다면 수많은 무리가 주님을 따라서 끝까지 싸울 수 있었을 텐데, 또 주님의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랐을 때 그 사람들을 선동해서 우리 싸우자, 우리 독립하자 했다고 하면 바로 독립할 수 있었을 텐데 예수님이 그렇게 안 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반대로 자꾸만 당신이 로마에 잡혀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향한 유다의 기대가 점점 실망으로 그리고 분노로 바뀌어 가는데 그 유다의 마음에 도장을 찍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에서 시몬이라는 사람 집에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주님께 와서 값비싼 향유를 가지고 와서 깨뜨려 붓습니다. 그 향유가 삼백 데나리온 값어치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삼백 데나리온은요, 당시에 한 사람의 일 년 연봉이었습니다. 거기서 유다가 발끈해요. 유다가 여인에게 얘기하죠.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향유를 시장에서 내다 팔면 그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도와줄 수 있었잖아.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 여자를 칭찬하십니다. 그 대목에서 유다는요, 더 이상 못 견디겠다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약 베드로였다면 어땠을까요? 베드로는 차라리 대놓고 주님께 따졌을 거예요. 그리고 혼이 나더라도 주님의 마음을 철저히 배웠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유다는요, 속으로 비뚤어진 사람이었어요. 가만히 있습니다. 겉으로는 전혀 화를 내지 않고 그런 평정심을 유지했지만 사실 마음은 아니었어요. 향유 사건 이후에 유다는 대제사장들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흥정을 해요. 내가 이 예수를 팔 건데 나에게 얼마를 주겠느냐고요.
성도님들 보세요. 삼 년이라는 시간이 유다와 베드로에게 동일하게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삼 년은요, 그가 철저히 예수님의 말씀대로 꺾이고 부서지고 시행착오를 겪는 마디를 만드는 시간이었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주님의 말씀에 꺾이고 그렇게 변화되었다는 증거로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 때 자리 배치였어요. 최후의 만찬이 이루어졌던 그날은 유월절이라서 예루살렘에서 다락방을 빌려서 주님과 제자들이 모였습니다. 유월절 만찬은요, 일종의 종교의식이어서 만찬에 참여한 사람들이 의자에 똑바로 앉는 것이 아니라 낮은 디귿자의 식탁을 앞에 놓고 비스듬히 기대어 앉아서 식사를 하는 게 문화였는데, 오른손으로 먹다 보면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이렇게 기대게 되겠죠. 그래서 자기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의 가슴에 기대서 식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당시를 설명하는 책을 보면요, 예수님의 오른쪽에는 어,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제자 요한이 앉았대요. 그리고 왼쪽에는 가룟 유다가 앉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요, 요한은요 주님의 품에 기대게 되고 예수님은요 누구에게 기대게 될까요? 가룟 유다에게 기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맞은편에 베드로가 앉아 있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오늘 우리 시대에서 우리가 테이블에 회의를 하려고 모이면 어떤 자리가 가장 중요한 자리냐면 앞쪽 가운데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요, 디귿자 식탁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는 예수님이 지금 앉아 계시는 왼쪽 날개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하찮은 자리가 지금 베드로가 앉은 오른쪽 날개 맞은편 부분이었습니다. 베드로는요, 주님의 수석 제자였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의 왼쪽 혹은 오른쪽에 앉아야 됩니다. 그런데 주, 베드로는요, 요한과 가룟 유다에게 자신의 자리를 양보하고 자기는 가장 낮은 자리에 앉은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베드로는 그날요, 누구든지 높아지려거든 낮아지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얼른 가장 하찮은 자리에 앉았던 거예요. 그렇게 베드로가 마음은 온전하지 않았지만 끊임없이 자기를 훈련했던 그 훈련들이요, 베드로를 살립니다. 언제 살리냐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했던 그 순간에요. 그 작은 여자아이가 아저씨도 예수님과 예수라는 사람과 같은 패지요 라고 말했을 때 베드로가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다가 주님과 눈이 마주치는데 주님의 눈빛이 아마도 굉장히 사랑하시는 눈빛이셨겠지요. 베드로는 도망칩니다. 어마어마한 죄책감이 찾아왔어요. 나는 이렇게 호언장담했던 사람이었는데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너무너무너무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너무 슬프고 자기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져서 견딜 수가 없을 때 우리는 통제 불능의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감정이 휘몰아쳐서요, 말씀도 기억이 안 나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 내가 성도라는 거, 목사라는 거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런데요, 베드로는 어땠는지 아세요? 그런 통제 불능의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불과 몇 시간 전에 자신에게 남겨주셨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베드로야, 네가 지금 나를 지켜준다고 했지만, 나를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걷겠다고 했지만 너는 못할 거야. 너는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할 거야. 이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한, 한마디 더 하셨어요. 그런데 베드로야, 너 지금은 안 되겠지만 나중에는 반드시 나를 따라오게 될 거야. 그리고 누가복음에 보면요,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너를 마치 밀 까부르듯이 너를 막 정죄하면서 흔들어댈 그날이 있을 거야. 그러나 나는 너를 위해서 중보한다. 네가 돌이킨 후에 너는 너의 형제들을 굳게 하는 사람이 되어라. 그 극한의 좌절 속에서 베드로는 또다시 훈련에 의해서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냈습니다. 그리고 늘 하던 것처럼 자신의 감정을 꺾어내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 침을 뱉고 싶을 만큼 수치스러운 감정을 이겨냅니다. 우리는 그 후에 베드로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있죠. 디베랴 호숫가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난 베드로는요, 이후에 어, 초대교회의 위대한 반석 지도자가 됩니다. 베드로가 주님과 함께한 모든 시간 동안 철저히 꺾이면서 마디를 만들어 온 결과 베드로는 강풍에도 흔들리지 않고 곧게 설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가룟 유다는 어땠을까요? 삼 년의 시간 동안 예수님은요, 너무나 직접적으로 유다에게 경고하셨어요. 너 어차피 나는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건데 네가 굳이 그 통로로 쓰임받을 필요가 없다. 네가 굳이 그러면 안 된다라고 막으시고 굉장히 직접적으로 유다에게 경고하셨어요. 그런데 유다가 그 말씀 안 듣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모든 순간 자기를 그럴듯하게 포장했어요. 자기의 속사람을 철저히 감추고 혼나지 않았어요. 그는요, 예수님과 늘 함께했지만 사실은 주님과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행동, 마음, 그 어떤 것도 유다의 마음을 꺾지를 못했어요. 유다는 마디를 만든 적이 없었습니다. 유다는 이스라엘의 독립, 물질적인 욕심, 자기가 원하는 것이 너무나 분명했고 강렬했기 때문에 자기의 뜻을 주님의 뜻에 맞춰서 꺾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십자가의 계획, 유다에게는 중요하지 않았고 삼 년 동안 유다는 주님을 잘 따르는 척했지만 사실은 실망하고 원망하고 분노하기만 했습니다. 언제까지요? 유다가 결국 주님을 배신했다는 그 죄책감에 스스로 목매어 죽을 때까지 유다는요, 마지막 순간, 자살하는 그 순간에서도 주님의 마음을 기억해내지 못했어요. 깨닫지 못했어요. 그렇게 예수님의 뜻과 말씀에 자신을 꺾는 것을 거부했던 그 삼 년의 하루하루가 쌓이고 쌓여서 결국 최후의 순간까지 그렇게 비참하고 불행한 마지막을 맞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는 베드로와 같은 마디가 있나요? 예수님의 말씀에 그 마음에 나의 의지를 꺾고 그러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말씀에 따라서 나를 쳐서 순종하고 혹은 죄를 지었다가도 다시 돌아와서 회개하고 다시 결단했던 그런 마디 같은 순간들이 있나요? 어쩌면 우리는 매주 예배는 드리지만 설교도 하고 찬양도 하고 교회도 다니면서 내가 주님을 잘 믿는 척 모습은 갖고 있지만 사실 마음속에는 자아가 점점 강해지고 실망만 하고 원망만 하고 분노만 하고 무기력만 쌓여가는, 사실은 나의 감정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유다와 같은 삶이 아닌가, 마디라고는 한 번도 만든 적이 없는 그런 삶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본문은 베드로후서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베드로 전후서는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할아버지가 된 베드로 사도가 흩어져 있던 성도들에게 남긴 편지예요. 네로 황제가 로마에 큰 화재가 나니까 화재의 원인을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씌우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다 잡아다가 고문하고 불태워 죽이고 콜로세움에서 짐승의 먹이가 되게 아주 잔인하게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일 때 할아버지가 된 베드로 사도가 편지를 씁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너희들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우리에게 그에게 있을지어다. 그리고 베드로도 몇 년 뒤에 순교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베드로는 자신의 아내가 부인 십자가에 달려서 먼저 순교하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고요. 자기 자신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습니다. 베드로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자라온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야, 너는 나를 따라오는 사람이 될 거야. 너는 좌절과 절망에서 일어나서 너처럼 흔들리는 너의 형제들을 굳게 세워주는 사람이 될 거야. 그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면서 꺾여왔을 때, 그렇게 마디를 만들어 갔을 때 평생을 대나무처럼 올곧게 자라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꺾이고 부서졌던 순간, 기도하기 싫을 때, 예배하기 싫을 때, 말씀 읽기 싫을 때, 순종하기 싫을 때 우리가 나를 꺾고 부서뜨렸던 그 순간이 마디로 우리 가운데 새겨질 것입니다. 그 순간은 참 힘들고 아프고 어렵겠지만 그런 마디가 많아야 우리 가룟 유다 되지 않고 베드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고단한 삶의 자리에서 아름다운 순종과 복종의 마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순종의 부르심 앞에서 고집 부리지 말고 나는 아닌 척, 나는 깨끗한 척, 멀쩡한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게 꺾이고 부서져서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 아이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수능을 보는 날인데 우리 아이들 생각하면서 저는 한 번도 좋은 대학 가기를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꺾이고 부서지기를 바랍니다. 일찍 꺾이고 일찍 부서져서 하나님 말씀대로 철저히 순종할 줄 아는 아이들, 우리처럼 완전히 부서진 어떤 시간들을 갖지 않고 휘어지고 휘청거리더라도 올곧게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